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다윗은 주께서 나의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피셨다고 말한 그대로 자기가 가는 길뿐 아니라 눕는 자리까지도 감싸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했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다윗을 향했습니다. 그가 어두운 침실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를 지켜보셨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눕는 그의 자리를 둘러싸 보호하시고 악으로부터 지키시며 안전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시선과 눈은 당신을 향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자는 중에도 지키시고 돌보고 계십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의 손이 자기 아래에서 그를 받쳐 편히 쉴 수 있도록 하신다고 느꼈습니다. 원수들에게도 쫓기는 다윗이 길바닥에서, 거리에서, 광야에서 이렇게 쉴 수 있었다면 오늘 밤 성도 여러분들의 잠드는 그 자리에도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심을 인식하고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밤중 안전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의 능력에 달려 있으며 우리는 계속해서 그 섭리를 의지해야 합니다. 주께서는 사람과 짐승을 보존하신다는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만약 하나님의 이 돌보심이 없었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죄 때문에 금방 모든 것을 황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밤마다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잠 잘 때에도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은 상당히 많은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 내부에, 우리 외부에 다양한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 안에는 모든 질병의 씨앗이 들어있고 죽음은 항상 우리 안에서 활동합니다. 혈액이나 숨의 순환이 잠깐만 멈춰도 우리는 곧바로 세상을 떠날 수 있습니다. 또 자다가 다시 깨어나지 못하거나 죽음의 문턱에서 깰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람은 죄로 인해 서로에게도 위험 요소가 됩니다. 실제로 잠든 사이에 살해당하거나 누운 채로 화재로 인한 참사를 당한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위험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악한 영들의 악의적 공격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지킬 능력이 너무나 부족하고 곁에 있는 친구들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를 충분히 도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위험에 처할지 미리 알 수도 없고 어디서 어떤 식으로 위험이 닥칠지 예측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설령 예측한다고 해도 대처 방법을 모를 수 있습니다. 사울이 잠들었을 때 그의 창과 물병을 빼앗겼는데 그가 당한 위험은 시스라가 잠든 사이에 한 여인의 손에 죽임을 당한 것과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잠에 들면 무력해지는 존재이고 쉽게 제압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함께 있는 이들도 잠이 들면 우리를 도울 수 없습니다. 밤중에 갑자기 병이 들면 주변 사람들이 달려와도 근본적인 도움을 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자상한 의사라도 소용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밤마다 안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이며 그분의 돌보심과 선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믿을 때라야 우리는 평안히 잠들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섭리의 은총이 오늘 설교를 듣는 성도 여러분 심령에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욥과 그의 가족과 그 소유물을 사방에서 둘러싸시는 울타리와 같았습니다. 사탄조차도 그 울타리를 뚫거나 틈을 찾을 수 없어 이리저리 둘러보기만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은 더욱 각별한 보호 아래에 있으며 주의 장막의 은밀한 곳에 숨겨지고 약속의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그분께 소중한 존재이므로 하나님께서 눈동자 같이 지키신다는 말씀처럼 돌보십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장막을 지키셨던 것처럼 그의 백성의 거처에도 구름 기둥으로 더위를 가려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추위를 막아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처럼 주께서는 의인의 거처를 복주시어 참된 재앙이 거기에 미치지 못하게 하시고 어떤 재앙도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의 가족에 대한 그분의 돌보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스스로 마련한 안전책이 아무리 잘 갖추어져 있어도 하나님의 섭리에 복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라고 했습니다. 집이 아무리 튼튼하고 문과 창문을 단단히 잠그고 하인들이나 경비가 아무리 주의 깊게 살핀다 해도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가 우리를 지키지 않으시면 모든 것이 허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신다면 우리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고 내 장막이 평안한 줄 내가 알리라는 약속대로 살게 됩니다. 우리가 참으로 안전하다고 확신하며 지낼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에 의해 가능하며 우리는 그 은혜를 계속 의지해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근거가 없는 두려움, 불안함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두려움으로부터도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즉, 실제로 닥치지 않은 두려움이 우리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은 죄와 함께 들어왔고 죄가 떠나갈 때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게 된다는 말씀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떳떳함을 누릴 수 있고 안전하게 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참으로 우리를 해칠 수 있는 것은 죄밖에 없으며 우리를 해롭게 만드는 그 어떤 것도 죄가 없으면 그 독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죄가 용서되고 죄로부터 자유하다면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나아가 만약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 수 있다면 금상첨화입니다. 곧 항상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며 그 약속을 붙잡아 기도의 자리에서 그 약속을 청원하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며 세상을 이기고 악한 자의 불화살을 모두 소멸시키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들을 실제처럼 바라보며 그것이 실상이 되어 증거로 삼는 믿음으로 살 수 있다면 우리는 이러한 은혜에 붙들려 진정으로 안전하게 거하게 됩니다. 또 죽음과 그 모든 예고와 공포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습니다. 사망아 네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라고 외칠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런 믿음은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잠재웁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는 거룩한 승리의 찬송을 열어서 부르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침상에 누워 편히 잠들 때에도 단지 타고난 성격상의 강인함이나 이성적 논리만으로 두려움을 물리치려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런 차원의 노력도 유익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도록 그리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시도록 맡겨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잠자리에 드는 것이며 믿음으로 잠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자리에 드는 것은 장차 우리 모두가 맞닥뜨릴 긴 잠을 맞이할 때에도 동일한 믿음으로 평안히 감당할 수 있음을 미리 맛보는 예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담대히 짧은 잠을 통과하게 하는 바로 그 믿음이 긴 잠도 능히 통과하게 만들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잠들 때에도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잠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불안과 두려움의 근본이 되는 죄를 이기고 평안함 가운데 잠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